와, 무생채.
장난하고
무생채 비빔밥을 할 겁니다.
비빔 시간은?
무생채 비빔밥은
비빔 시간이?
참기름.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 분.
바- 오늘은 늦게 자야 돼. 밥 먹고 바로 자면 안 된다. 더 넣어 무생채?
아니, 더, 더, 더 넣지 마.
진짜 더 넣지 말라고? 이거밖에 안 돼.
더 넣어. 됐어, 이제 더, 어, 그거 다 넣어.
됐어?
음, 고추장 진짜 조금만 넣어야 돼.
응.
진짜 조금 넣어야 돼. 됐어. 참기름
응.
넣고.
뜨거워 참기름. 가져와서 오빠가 비벼. 오빠 비비는 게 맞지 않겠어?
어떻게
내가 비벼?
응.
<laughs>
자, 우유입니다.
밥이 너무 조금 넣으면 냉동밥 있어. 좀 잘래나?
안 짜, 안 짜.
안 짜? 가을무가 맛있어서 내가 유튜브를 보니까 오빠 사람들이 무생채에다 밥 비벼 먹는 걸 많이 하대.
응.
가을에 무가 맛있어가지고 이게 무가 이번에는 얇게 했더니 비벼 먹기 좋겠더라고. 응. 응.